오케이, 안녕하세요. 무슨 마셨습니다. 자, 서펜트 코브라 엔진 버기고요. 제가 여러 가지 쭉 준비했습니다. 공구부터 해가지고 쭉 준비를 했어요. 지금 뭐 필터라든가 여러 가지 에어 메인터넌스 오일부터 쭉 준비해, 타이어도 깍두기 타이어 준비했고요. 충령이라든가 14인치 뭐 다 준비가 됐어요. 심지어는 요거 제 일자 드라이버도 제가 아끼는 일자 드라이버, 자, 여기 보시면 뒤쪽에다 딱 멈출 수 있게끔 하는 것도 다 드렸어요. 조종기는 IT3로 하셨고요. 자, 중요한 거는 엔진 시동 거는데 시동 거는 방법 모르면 안 되겠죠? 우리 제주도에 윤뿅뿅애니 제비송 나가야 되는데요. 자, 세팅 한번 해볼게요. 자, 시동 어떻게 거느냐? 자, 시동 거는 방법입니다. 처음에 연료를 뜯어서 연료 빼고요. 그 다음에 연료를 담죠. 연료 쭉쭉 드립니다. 이게 부스터예요. 처음에 중요한 게 여기 14렌치를 열어서 엽니다. 자, 안에가 원래 따뜻하면 더 좋고요. 이게 무조건 열어줘야 돼요. 묻지도 따지도 않고 그냥 무조건 열어주고 난 다음에요. 그 다음에 플로우가 있는지 먼저 확인하시고요. 배터리가 있는지. 자, 빨리 불이 들어오죠? 불 들어 확인했어요? 네. 그러면요, 잠깐 대기 상태에서, 자, 여기 보시면 일자 드라이버 있습니다. 일자 드라이버. 일자 드라이버. 이게 안쪽 보시면요, 이 여자 방향으로 잡고요. 이거를 이렇게 들어 올려줘요. 이렇게요. 들어 올려주는 게 뭐냐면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기어가 이렇게 움직이잖아요. 부스터가 이렇게 듣고 시동이 걸려면 이게 시동이 스타트가 돼야 돼요. 이렇게 스타트. 그래서 스타트가 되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눌러줍니다. 이렇게. 자, 이쪽 방향이 아니라 이렇게 여기서 눌러서 이렇게 제끼게 됩니다. 이렇게 제껴요. 위에서 밑으로 제끼고 난 다음에 제가 부들부들 해주면요, 한 10번 정도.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면 여기가 살짝 따뜻해질 거예요. 그럼 연료를요, 살짝 넣어요. 아주 살짝. 살짝 넣고 막고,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지금 압이 아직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엔진 상태가 나쁜 상태가 아니고 굉장히 좋은 상태, 컨디션이. 그 때문에 이렇게 시동을 걸고, 자, 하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이렇게 돌리고요. 그 다음에 손으로 살짝 돌리고요. 그러면서 찰찰찰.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부스터 있죠. 꽂고 당깁니다. 이렇게. 잘 안 당기지면 여기 맞고, 하나, 한번 당겼네요. 그렇죠. 그래서 오, 자, 시동 거는 거 확인되시면요. 자, 필드에 나가서 여러분들 이게 제일 중요한 건 여기다가 뭐냐, 사실 여기다가 드라이기를 하면, 드라이기 하면 최고 잘 되죠. 키고, 자, 저는 키고요. 이렇게 키면은 이제 세팅 다 해놨어요. 자, 밑 안에 카브레터도 100% 다 아니고요. 자, 50%에서 60%만 이렇게 해고요. 브레이크도 지금 잡으면 브레이크도 지금 잡히죠. 잡히죠. 여기서 이제 땡기면 바로 시동 걸릴 거예요. 아무튼 이리 막을 수도 있고요. 제가 드린 거 이거 있잖아요. 이거 보세요. 자, 돌다가, 자, 이거 한 번에 시동에는 잠깐 한 5초에서 10초 정도 꽂아놔야 돼요.
차를 시동 걸고 여기를 막아주는 거예요. 이렇게 막아주면요, 이 안에서 이 플라이휠이 돌아가다가 이거 막아주면, 여기 딱 막아주면은 다음 시동 걸기가 아주 편하다는 거죠. 그런데 여기나 플라이휠이나 여기 위에 아예 연료를 막아버리면, 공기를 막아버리면 쉬운데, 연료를 막아버리면 이 안에 연료가 역류해가지고 다음 시동 걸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시동 걸 때는 여기 막거나 여기 막아주는 걸로, 예, 이렇게 해서 시동을 걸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부스터도 이제 다 꽂고 이제 출고될 거예요. 자, 끄고, 자, 공기도 끄시고 여기를 올려놓고, 자, 여기 안쪽에. 아, 사용하지 않을 때는요, 여기 빼주세요. 얘도 충전할 수 있게끔 잭이 있거든요. 충전하는 잭이 있으니까 Z잭 충전하시고요. 자, 이제 배송 나갈 거예요. 제주도 가는데 여기서 시동이 잘 걸리는데 또 우리 회원님께서 안 걸리면 또 어떨까 하는 좀 걱정이 되지만, 지금만 동영상 보시고 똑같이 따라하시기 바랍니다. 서펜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짜잔.